안녕하세요. 미국 남가주에서 부동산 하는 헨리가입니다. 오늘은 2023년 6월 25일이고요. 오늘은 제가 그 남가주에 약 한 10만 square feet 정도의 이제 물류 창고 자료를 좀 몇 개 준비를 했습니다. 이 건물들은 이제 대충 봐서 이제 건물 천장 높이가 한 30피트 되고, 그리고 loading dock이 이제 한 10개 이상 있는 이제 물류 창고로 쓰기 적합한 그 건물들입니다. 첫 번째는 이제 풀러턴이고요. 풀러턴에는 이제 한국 기업이 이제 CJ에서 이제 식품 공장이 한 10만 square feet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두 번째 건물이 이제 그 아나하임인데, 이것도 그 풀러턴에서 바로 붙어 있는 되어 가지고 아주 그 한국 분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는데 그런 동네입니다. 이 건물들은 대충 임대료가 천장이 높고, 그리고 loading dock이 충분하고 그 트럭 이 충분히 턴할 수 있는 그 radius가 있는 건물들이 이제 대략 한 평방 피트당 한 net로 한 2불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가 되고, 이제 이것들이 이제 net이니까 net charge가 이제 대략 한 25전에서 한 30전 정도 되니까 한 net charge가 한 월 임대료 한 15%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대략 잡아서 월 임대료가 평방 피트당 한 2불 한 15전 정도로 이제 생각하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. 요번 이 건물은 이제 산타페 스프링스에 있는데, 산타페 스프링스는 이제 freeway가 교차하는 데여 가지고 여기에도 이제 한국 기업들이 이제 많이 있죠. 그리고 산타페 스프링스는 이제 바로 한 5마일 정도가 이제 남쪽에 이제 부에나파크 풀러턴 쪽이니까 그 한국 분들이 선호하는 동네고요. 보시다시피 아주 turning radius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이 건물은 이제 City of Commerce에 있는 건물이고요. City of Commerce에는 이제 한국의 이제 대기업이 이제 김치 공장을 한 작년인가 그때 이제 구입해가지고 김치 공장을 이제 돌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제가 지금 코스트코에서도 많이 김치를 보는데 아마 이 커머스에 있는 공장에서 나오는 이제 물건이 아닐까 싶네요. 이 커머스는 이제 버넌 쪽이어가지고 그 물류라기보다도 이제 생산하고 이제 좀 도매상하는 지역입니다. 제가 이제 작년에도 제가 여기서 한 건물을 하나 제가 독점 리스팅 받아서 파는 적이 있고요. 예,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고맙고요. 언제든지 부동산 관련해서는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예, 안녕히 계세요.